아, 그리고 이거 광고 아니고요. 피부 화장 진짜 잘 먹지 않았어요? 진짜 별다른 스킬이 없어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놀랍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숑숑이들 소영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업그레이드된 화장 잘 먹는 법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무래도 워낙 좋아해주시는 컨텐츠이다 보니까 화장 잘 먹는 템이 생기면 정기적으로 찍어야 하는 의무감이 생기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릴 방법은 기존의 방법이랑 비슷하지만 한 가지만 써도 화장 잘 먹는 패드를 찾았거든요. 여러 브랜드에서 제품을 진짜 많이 보내주시는데 그걸 다 사용하다 보면 얼굴이 뒤집어질 때도 있고 오늘처럼 대박템을 찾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근래 찾은 대박템들로 화장 잘 먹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구독자 이벤트가 진짜 빵빵하게 있거든요. 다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 시간 끌지 않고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짠! 이 오하다 패드 제품이에요. 제가 쇼츠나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 항상 이렇게 팩을 하고 아이 메이크업부터 진행을 하잖아요. 그때 항상 붙이고 있던 팩이 이 패드 제품입니다. 이게 이렇게 용기가 따로 나오고요. 요거는 이렇게 파우치를 개봉해서 담아주는 형태로 판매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용기만 있다면, 아니면 집에 가지고 있는 이런 용기가 있다면 이렇게 리필 제품만 사서 넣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바로바로 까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되게 신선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딱 좋았던 게 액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팩으로 올리고 머리 이렇게 말리고 나도 이렇게 촉촉하게 남아있거든요. 다 말리고 나도 안 마르더라고요. 그만큼 수분감이 진짜 많고 제가 사용해본 패드 중에 가장 도톰하거든요. 그래서 얼굴에서 건조한 부분에는 하나를 통째로 올리고 이마나 턱은 이렇게 갈라서 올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도톰하다 보니까 액을 많이 머금고 있잖아요. 그래서 닦아낼 때에는 한 장으로 얼굴이랑 이렇게 상반신 닦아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바디에도 이 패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설명드릴 게 정말 간단하거든요. 메이크업 하기 전이나 수정 메이크업 할 때 이 패드를 오 분 정도 올려줘요. 그 다음 떼고 충분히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베이스 바르면 화장이 안 떠요, 여러분. 진짜 신기하죠? 이게 패드팩을 하고 나면 딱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리 목욕이나 사우나 갔다 오면 피부가 되게 보들보들 맨질맨질 맨들맨들 하면서 수분감이 되게 꽉 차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별다른 스킬이 없어요. 이게 도톰하다 보니까 얼굴에 올려두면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불필요한 각질이나 피부를 촉촉하게 정돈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도 그 방법으로 메이크업 했는데 피부 화장 진짜 잘 먹지 않았어요?
제가 비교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패드 한 장을 사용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딱 이렇게 보입니다. 같은 제품을 똑같이 발라보면 이렇게 차이가 보여요. 신기하죠? 패드 하나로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따로 찍어서 준비까지 했어요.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패드만 붙이고 활용했을 때는 지성이신 분들한테는 수분감이 꽉 차니까 너무 좋은 방법이고요. 저처럼 좀 중건성, 속건조가 있는 분들은 여기에 크림까지 발라주면 보습까지 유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같이 바른 이 크림도 오하다 제품인데 이 크림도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얼마 안 됐는데 보시면 거의 바닥이 보일 정도로 사용을 했거든요. 이게 제형이 로션이랑 크림의 중간 제형이라서 바르면 무겁지 않고 촉촉한데 메이크업 전에 쓰면 밀림이 정말 일도 없고 저녁 때 바르면 촉촉해요, 여러분. 제형은 가벼운데 수분을 유지를 잘해주니까 이 두 가지가 진짜 꿀조합이에요, 여러분. 아, 그리고 이거 광고 아니고요. 진짜 너무 좋아서 제가 이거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어, 오하다 측에 연락을 드려서 마켓까지 준비를 하게 됐거든요. 아직 마켓 일정은 남았는데 이게 많은 분들이 안 써보시면 또 모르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때문에 오늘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써보고 너무 좋아서 저희 숑숑이 분들도 같이 저처럼 이렇게 꿀피부 되라고 연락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저 진짜 잘하지 않았어요. 이거 진짜 진짜로 이 느낌을 한번 느껴보셔야 되기 때문에 선물을 받아왔는데 대박입니다. 진짜 통이 엄청 크시더라고요. 일단 구독자 이벤트로 준비한 선물은요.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크림은 품절이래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품절이고 저도 어, 요거를 제가 얼굴에 막 사용을 해본 게 한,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그 전에는 잘 몰랐었는데 이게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막 찾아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다른 분들은 잘 알고 쟁여놓고 쓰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크림은 품절이라서 구독자 이벤트로 준비해주신 상품은 요 패드, 이 용기랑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파우치 있죠. 거기에 크림은 지금 본품이 없기 때문에 샘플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같이 넣어서 스무 분께 선물로 준비를 해주셨고요. 제가 이것만 이렇게 받아왔으면 대박이라고 말을 하지 않을 텐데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속상할 수 있지 않겠냐 하시면서 저희 채널 숑숑이 분들만 보실 수 있는 시크릿 링크를 받아왔어요. 이 시크릿 링크는요, 이 용기와 그 파우치 하나, 그리고 크림 두 개 정도 이렇게 엮어서 배송료 삼천오백 원만 지불하면 이 제품을 그냥 받아서 써보실 수 있게 체험 키트로 삼백 분 선착순으로 링크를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이건 빨리 보시자마자 더보기란 링크 가셔가지고 배송비만 받고 어떤 제품인지 사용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선착순이에요. 신청하셔서 궁금하신 분들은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그전 전전 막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요즘에 테스트 때문에 거의 막 일주일 뒤집어지고 <laughs> 다시 일주일 재생하고 좀 피부 순환기를 <laughs> 겪고 있는데 거기서 조금 진정할 때 활용하는 패드가 또 요거예요. 그래서 조금 진짜 민감하고 피부가 조금 따가울 때도 이렇게 닦아내거나 얹어놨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자극이 많이 없어서 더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저는 여러분 지금 파우치 뜯어놓은 거 더 있는데 모아놓은 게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한 다섯 개 정도 뜯어서 사용을 한 것 같고 진정하려고 팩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원래는 이렇게 핑크색이었는데 요, 요번부터 이렇게 흰색으로 바뀐다고 해요. 근데 이벤트로 나가는 제품은 요 핑크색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 마켓은 삼월 이십이일에 마켓 진행할 예정이니까 제가 그 전에도 요거 패드 활용하는 방법, 수정 화장할 땐 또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더보기란 확인하셔서 체험 키트 선착순이니까 빨리 신청하시고요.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어, 좋은 제품 같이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